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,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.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따뜻함 가득한 겨울을 위한 특별한 혜택. 이메텍 프리미엄 풋워머가 13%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93,790원의 발의 피로를 풀어주는 온열 찜질기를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따뜻한 겨울을 위한 발난로 유티즌 전기 발찜질기로 포근함을 느껴보세요. 편안한 발 온열로 따뜻함과 행복을 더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따뜻한 겨울을 위한 최고의 선택. 44% 할인된 가격으로 발을 따뜻하게 녹여줄 발열 슬리퍼를 만나보세요. 3단계 온도 조절과 충전식 무선 기능으로 집, 사무실 어디든 따뜻함을 더하세요. 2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, 간편한 발 터치. 아토만 선풍기가 50% 놀라운 할인가로 가정과 사무실 어디든 시원함을 더하세요. 발터치 리모컨으로 더욱 편리하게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1위입니다. 시원함을 넘어선 쾌적함을 까르페 쿠오레 3구 풀바디 선풍기 프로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31% 할인된 가격으로 풋바디 드라이어 기능과 무선 리모컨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